고 이선균이 영면에 든 가운데 배우 신현준이 이선균이 숨진 채 발견된 장소를 찾아갔다. 신현준은 29일 자신의 SNS의 한 공터에 국화 한 송이를 놓는 모습을 담은 사진을 공개했는데, 신현준이 찾은 장소는 이선균이 숨진 채 발견된 장소로 공원 인근 공터 주차장이었다. 해당 사진 속에는 소주병과 국화가 여럿 놓인 것으로 보아 신현준이 찾기 전에도 여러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미 다녀간 것으로 보이는데, 하지만 신현준은 해당 게시물을 올린 지 얼마 안 돼 삭제했다. 신현준이 고 이선균을 추모하는 모습을 SNS에 올린 것을 두고 일부 네티즌들은 타인의 죽음을 SNS에 전시한 점에 지적을 이어갔기 때문인데, 하지만 또 다른 네티즌들 사이에선 신현준이 이선균에 대한 추모를 전시하기 위해 SNS에 올린 것은 아니란 말이 나오고 있다. 이선균이 우리 곁을 떠난 지 며칠이 지났지만 동료들과 연예계 추모 행렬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현재 한국 영화 감독들이 감독에게 배우는 서로 숙명 같은 존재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며 이선균을 추모했다. 한국영화감독조합은 이선균 배우 추모 이글이라며 애도의 글을 올린 상태다. 해당 조합에는 봉준호 감독, 박찬욱 감독 등 500여 명이 소속돼 있다. 이선균과 평소 인연이 있던 연예계 지인들은 애도 글을 올리고 있는데, 공유 정우성, 손석구 등이 직접 SNS에 애도의 글을 올렸으며 절친으로 알려졌던 김희성 또한 고인을 향한 애도의 글과 함께 특히 조금 시간이 지나고 머리가 식고 나면 내가 우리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지 차근차근 생각해보고 행동할게라며 울분과 비통한 심정을 드러냈다. 이 밖에도 이선균과 절친으로 알려졌던 이성민은 발인 당시 굉장히 오열을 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는데, 과거 이성민은 이선균과 절친임을 알리며 집사람이 질투할 정도의 사이라고 언급한 바 있다. 특히나 이성민의 가장 친한 연예인이 이선균이었다고 한다. 카메라에 잡힌 이성민의 슬픈 표정은 보는 이들의 눈물을 자아냈는데, 평소 서로 촬영장에서 장난도 많이 치고 연락도 자주 했던 사이였기 때문에 충격과 슬픔이 더욱 클 것으로 보인다. 환하게 웃고 있는 두 사람의 사진이 먹먹함을 더한다.